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산속에 버려진 수목원이 있고 또 그 수목원 안에 버려진 농막이 하나 있습니다. 오늘은 시청자 여러분들과 함께 이 수목원과 또 그 안에 버려진 농막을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여기가 들어가는 입구입니다. 오늘 둘러볼 이 수목원은 이 국가에서 운영하는 또는 지자체에서 운영하는 크고 근사한 어, 꽃과 나무들이 아주 잘 정비된 그런 수목원 개념이 아니고요. 이 개인이 이 나무를 심어서 이 사업을 했던 그런 곳으로 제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예, 하지만 제가 한번 둘러보니까 거의 버려지다시피 방치되고 있는 그런 수목원인데요. 예, 차량이 아마 이 내왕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으로 보입니다. 예, 저도 얼떨결에 이 산속에 들어왔다가 그냥 느낌상으로 여기 위쪽에 뭔가가 있지 않을까 해서 산속으로 한번 들어가 봤는데요. 예, 안에 어, 수목원 했던 곳이 확실하고요. 또 이 수목원을 관리하던 그런 농막도 하나 있고, 예, 여러 가지 시설이 되어 있었습니다. 예, 지금 혹시라도 여기 수목원 관리하시는 분을 만날 수 있지 않을까, 이 사람 한 사람이라도 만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어, 유심히 살펴보면서 또 안에 들어가서 어, 사람을 한번 불러보기도 하고 했는데 전혀 사람을 만날 수가 없었고, 예, 사람이라고는 없었습니다. 예, 여기 오른쪽에 보면은 이 물이 흐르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를 가지고 제가 유심히 살펴보면서 이렇게 올라갔는데요. 물은 지금 흐르고 있지 않습니다. 예, 한때 지금 올라가고 있는 이 오솔길 같은 길, 이게 어, 도로였을 것 같는데요. 차가 다녔을 것 같습니다. 예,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나무가 이렇게 많이 심겨져 있고요. 그냥 평범한 나무는 아닌 것 같습니다. 아마 이 판매를 하기 위해서 잘 이렇게 가꾸고 이 다듬고 했던 그런 나무로 보이는데 지금은 관리를 하고 있다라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.
예, 정말 고요한 그런 수목원입니다. 예, 아주 이 산속 깊은 곳으로 들어왔고요. 예, 한때는 이 수목원을 아주 열성적으로 이렇게 가꾸던 그런 곳으로 보입니다. 옆에 울타리도 이렇게 만들어 둔 흔적이 보이고, 이 농막도 크지 않지만 작은 농막도 하나 있고, 예, 여기서 들으니까 물소리가 어디서 들리는데요. 예, 여기 오른쪽은 물이 흐르는 곳이 아닙니다. 나중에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지금도 보면은 이 농막 주변으로 해서 좋은 나무들이 이렇게 눈에 들어옵니다. 제가 나무 전문가가 아니라서 나무 이름은 잘 모르겠지만 아주 좋고 이 가격이 많이 나가는 그런 나무로 이렇게 보입니다. 이 조경을 위해서 이 정원수 같은 것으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좋은 나무로 보입니다. 예, 한때 이 잘 운영을 하다가 아마 코로나 기간도 이 걸려 있고 경기도 나빠지면서 이 정원수라든지 이 나무에 대한 수요가 이 없어짐에 따라서 이 사업 어려움을 겪고 있지 않나 하는 그런 느낌도 받습니다. 예, 여기 농막 주변에 잡초가 이렇게 많이 자라고 있고요. 예, 사람이 혹시 있을까 싶어서 어, 여러 번 제가 불러봤는데 사람은 없습니다. 예, 예전에 여기서 어, 불을 떼던 그런 난방하던 아궁이가 하나 있고, 예, 지금은 사용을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. 예, 사람이 관리를 안 하고 그냥 자연 상태로 이렇게 방치되다시피 하니까 오히려 이런 잡초라든가 이 잡목 같은 것은 더 왕성하게 이렇게 자라는 것 같습니다. 이 생태계가 그대로 살아난다라는 그런 느낌이 어, 들기도 합니다. 예, 매미 소리만 우렁차게 이렇게 들리는 그런 곳이고요. 여기 한때 뭐 취사 같은 것을 했던 것 같습니다. 여기서 물소리가 나는데요.
예, 한때 이 사람이 생활하던 이 그런 흔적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. 아마 물이 여기 위쪽에 수원지가 있는 것 같는데 깊은 골짜기에서 물이 내려오는 것 같습니다. 예, 깊은 산골짜기에서 물을 받아서, 어, 식수나 생활용수로 이렇게 활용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. 예, 좋은 나무들이 정말 눈에 많이 들어옵니다. 지금도 이 충분히 관리를 하고 한다면은 이 판매도 가능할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. 예, 이제 코로나도 지나고 경기도 좀 살아나면은 이런 나무에 대한 수요도, 어, 좀 늘어나고 하면은, 예, 여기 있는 나무도 잘 관리를 하고 이 농장도 잘 따듬고 하면은, 예, 여기도 아주 좋은 모습으로 이 다시 탄생할 수 있으리라는 그런 기대를 갖게 합니다. 예, 아무리 생각해도 여기 있는 나무들이 너무 아깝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예, 시청자 여러분, 오늘은 산속 깊숙이 버려진 수목원 안에 또 버려진 농막, 어, 여러분들과 함께 안타까운 마음으로 한번 둘
Row, row, row your boat gently down the stream. Merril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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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ife is but a dream. Row, row, row your boat gently down the stream. Merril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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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ife is but a dream. Row, row, row your boat gently down the stream. Gently down the stream.